어, 흠, 어, 저, 어, 안다, 왜? 어. 그 사람 잘한다, 잘한다, 그 사람. 어. 근데 나도 안 친하다. 알기만 한다. 이 씨발. 그래도. 아, 이 씨발 자꾸 때릴래. 뒤도 오늘 내가 얼마나 치워줬는데, 씨. 어, 까불어라. 어? 마이크를 가까이 안 대서 그렇게.
가까이 해라.
가까이 했다, 이제.
어, 먹어라.
먹을까? 배고프다.
그래, 먹어라.
와, 개맛있겠다.
이거 괜찮다.
진짜 미치겠다, 지금.
그래, 상어 일단 좀 심한 말 안 할게.
먹어야겠다.
한 개 뜨면 우리 욕하자, 그냥. 어, 떴다. 야, 욕하자. 이 병신 새끼야. <laughs> 그리고 타코 내리라고, 씨발, 그냥 빨리.
야, 스파클링 내려라.
<laughs> 아, 스파클링, 스파클링은 괜찮다.
<laughs> 야, 재현이, 재현이.
어, 어. 이거 구레구레님 공격하면 억울하긴 하겠다. 야, 잘한다, 끊어치기. 다 끊어치는 거지, 상호. 아, 니는 끊어치기 안 한다 했지. <laughs> 여기서 근데 이어쳐도 다 되더라. <laughs> 상호 이어쳐라, 그냥. 나 근데 여기서 하다가 본서까지 터치하니까 칠도 겨우 했다. <laughs> 안, 안 끊어진다. 아,
깜짝이고.
왜 이러지? 이건 그냥 마이크 문제다. 와, 이거를 두 번 했노? 아, 이건 좀 실만하다. 와, 이거 한 게임 진짜 억울하겠는데? <laughs> 아, 기분 좋다. 오늘 롤 제대로 하겠다. 알바냐고. 난 이 억까 당할 때 제일 행복하다. 어차피 점프 당기 뜬다. 이 점프 전에 어렵다, 이거. 아니, 그 전에 어렵다고. 나 거기서 두 개 떴다고, 마지막에. 천, 천, 연속공 천 두 개였다고, 이 새끼야. 나도. 뭐야, 잘하네? 미안하다.
이야, 이- 이게, 이게 원앤 맞아?
야, 미안하다. 나 두 개 떴는데, 마지막에.
<laughs> 존나 잘한다.
야, 싱겁다.
존나.